아, 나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은 공동의회를 통해서 주님의 일꾼을 선출하는 날이죠. 어, 선거에 참여하시려면 세례 받으시고 교회 출석하신 지 일 년 이상 되신 분들은 이 선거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저희 당회에서는 심사숙고해서 권사님 후보를 열다섯 명을 저희가 선택을 했습니다. 열다섯 명 중에 이제 열 명을 뽑아야 되고요. 안수 집사님들 후보로는 저희가 여덟 명을 선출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다섯 명을 이제 여러분께서 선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교회의 직분은 계급이 아니죠. 근데 우리가 쉽게 그렇게 계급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리키는 교회의 직분은 계급이 아니라 직무입니다. 직무. 그들이 맡아서 하는 일들이 다 다른 거예요. 누구에게는 조금 더 힘든 일을, 누구에게는 좀 고된 일을, 그리고 믿음과 신앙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들을 분별할 수는 있지만 모두가 다 각자 맡은 하나님의 직무를 가지고 일하게 되는 겁니다. 겨-, 교회에 여러 직무와 직분은 있습니다만은 우리 특별히 오늘은 안수 집사를 선임하고 권사를 선임하려고 합니다. 어, 안수 집사는 특별히 교회의 살림살이를 꾸려가는 그런 귀한 직분입니다. 그리고 또 성도들의 구제를 돕고 섬기는 일들을 감당하게 될 겁니다. 또 교회 구석구석에 봉사하는 일들을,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을 감당하게 되죠. 권사님을 우리가 또 선임하게 될 텐데, 권사님들은 교회를 위해서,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심방하고 또 어렵고 고난당한 교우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는 일들을 집중하게 됩니다. 교회는 이 두 직분을 통해서 여러 성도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어렵고 힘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위로를 허락해 주시는 귀한 직분을 우리에게 맡겨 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직분에 대해서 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이것은 계급이 아니다, 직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맡아 있는, 우리가 맡고 있는 그 직분, 그 직무의 일들을 잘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안수 집사와 권사를 세우려고 하는 날인데, 누가 주님께 충성하며 교회의 살림을 잘 맡아 할 수 있을까 생각하셔서 안수 집사를 뽑아주시고, 누가 어려운 사람을 위로하고 권면하고 기도할 수 있을까 생각하셔서 우리 권사님들을 뽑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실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나서 어떤 목사님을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은퇴하셔서 나이가 많이 드셨는데 그 목사님을 찾아갔을 때 그 목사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냥 수고했다, 그냥 잘했다 이렇게 칭찬받으려고 사실 갔는데 그 목사님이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같이 이 말씀을 읽고 목사가 조심해야 할 일, 우리가 주의 직분을 맡고 직무를 감당하면서 조심하고 알아야 할 일들을 이렇게 몇 가지 정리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늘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계속해서 정비하고 있어요. 몇 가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하나는 직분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아라 라고 하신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직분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래요. 여러분, 직분이 쉽죠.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 편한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고 또 그 일 속에서 그렇게 뭐 열심히 안 해도 내 직분 누가 뺏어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직분을 너무나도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분을 쉽게 생각하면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내가 너를 들어가지고 이 일을 맡기려고 했는데, 이 일을 맡기려고 너를 내가 선택했는데 그 직분을 소홀히 여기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무시하는 것이 돼버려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제사장 직분을 맡은 아론의 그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출애굽한 다음에 광야에서 그들이 처음으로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을 뽑기 전에 아론을 선택하시고 그의 가족들, 그, 그 자녀들 네 명을 통해서 그 직분을 감당하게 하신 거죠. 이때 선임된 사람들 그리고 선택된 사람들이 열심히 주의 사역을 감당합니다. 아론의 네 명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열심히 아버지를 도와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되죠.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가 이 직분의 직무를 소홀히 여깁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홀함, 이거는 이 직무를 쉽게 생각한 거예요. 쉽게. 그냥 내가 맡은 일이고 또 아버지가 뭐 제사장이니까 내가 그냥 당연하게 맡은 일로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의 직무를 수행하는 중에 사망 사건이 일어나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불이 임해가지고 그 둘이 그냥 그 자리에서 타 죽게 됩니다. 참 무서운 이야기인데 일 절에 그 사망의 원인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라고 말씀하셔요.
쉽게 그냥 가볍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의 불을 잘 지켜가지고 그걸 가지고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그 일을, 그 직무를 쉽게 생각한 거예요. 아무거나 갖다 해도 되고 아무 생각 없이 해도 되고 그거 그냥 쉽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 불이 어떤 불입니까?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그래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때 하나님이 처음으로 내렸던 불이 그 불이에요. 그 불을 소중히 여겨서 잘 간직해서 불씨를 잘 연결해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 그 불씨를 가지고 불을 지펴 번제를 드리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그것을 쉽게 생각한 거예요. 불은 뭐 다 똑같은 불이지 뭐. 더 뭐 특별한 일이 있겠어? 그렇게 생각하고 쉽게 생각해 버린 겁니다. 직분을 맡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일을 우리가 맡겨서 직무를 감당하고 있는데 이 직무를 다 쉽게 생각합니다. 집사의 직무를 맡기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요. 권사의 직무를 맡기면 내가 뭐 짬밥이 돼서 권사가 되는 줄 알아요. 내가 안수 집사의 직무를 맡으면 그걸 쉽게 생각해도 되는 줄 알아요. 아무거나 갖다가 아무 생각이나 아무 마음을 가지고 그 일을 해도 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마음으로 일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쫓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그 목사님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목사의 직무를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목사의 직무를 맡아서 일할 때 그 일이 쉬워진다는 거예요. 쉬워진다는 거예요. 익숙해지고 그리고 많이 하다 보면 그것이 소홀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가 목사 같지 않게 되고 그 직분과 직무를 소홀히 여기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나에게 맡겨주신 직무는 무겁게 그 일을 책임감 있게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직무는 쉬워집니다. 그 직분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버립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맡은 직분, 그 직분이 여러분에게 지금 아무것도 아닙니까? 여러분에게 맡겨주셨던 하나님의 그 직무가 여러분이 삶 속에서 그 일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한다면 목사라고 하는 직무를 맡았고 직분을 가지고 살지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를 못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두 명, 그 나답과 아비후가 성전에서 죽는 사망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때 하나님이 분명하게 그들에게 다시 불을 지핍니다. 그 불은 옷은 태우지 않아요. 그런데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시커멓게 탑니다. 옷은 멀쩡해요. 그런데 사람은 멀쩡해요. 사람은 시커멓게 타요. 오 절 보니까 그런 말씀하셔요. 그들은 모세의 지시대로 가서 제사장복을 입은 채 죽은 시체를 야영지 밖으로 끌어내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모세의 지시대로 제사장복을 입은 채로, 제사장복이 타지 않은 거예요. 그 안에 시체만 탄 거죠. 왜 그러셨을까? 여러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제사장의 직분의 그 직무는 하나님이 이어가십니다. 근데 사람은 하나님이 태워버리셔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직분과 직무를 무겁게 생각하고 감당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맡기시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 목사가 되니까 얼마나 부담스럽겠니? 그러면서 나이가 되고 시간이 되면 될수록 목사라는 직무가, 직분이 쉬워질 거라는 거예요. 그때 네가 죽을 줄 생각해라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어요. 직분과 직무가 쉬워질 때, 그때 내가 죽을 줄 알아라. 또 하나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까? 여러 말씀을 하시면서 몇 가지 쭉 정리를 해주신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섬겨야 된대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레위기 십 장 일 절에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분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그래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죠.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지 않고 그걸 가지고 불을 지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시지 아니하는 거예요. 성소에 늘 향이 있고 각자 자기 집안과 자기 가문에 늘 향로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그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향로죠. 근데 성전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쉽게 생각한 거예요. 집에 성냥 있으니까, 집에 라이터 있으니까 그냥 갖다가 불 지핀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방법이 전혀 아시죠? 아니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날의 형식을 원하지 않는 것이에요. 예배 드리는 형식 하나님 원하지 않으셔요. 백 번 예배 드리는 뭐 합니까? 마음이 들어가 있지 않은데, 정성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거 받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목사로 앉아서 백 번 이야기하고 설교하고 예배 인도하면 뭐 합니까? 그 직무, 그 마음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절대로 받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그랬어요.
왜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까? 제사 드리는 거 중요하잖아요. 제사를 잘 좋은 거 숫양 갖다 드리는 것이 좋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드려야 돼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며 순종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 방법이 좋아도, 아무리 그것이 성과가 있어도, 아무리 그것이 교회 안에 도움이 될 것 같아도 세상 방법으로는 교회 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직분 맡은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에 별스러운 방법을 가지고 해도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 방법 외에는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또 하나 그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나요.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을 몸부림쳐야 된다 하셨어요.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을 몸부림치래요. 당연한 이야기죠. 삼 절에 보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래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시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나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내 마음을 전달해 주겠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셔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나를 가까이 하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온 백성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나타낼 것이라는 거예요. 누가요? 가까이 하려고 하는 사람이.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자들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별스럽게 우리가 거룩하려고 해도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별스럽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 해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절대로 그 마음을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목사로 직분을 맡아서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죠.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에 다녔습니다. 어려서부터 교회에 살았습니다. 지금도 교회에 살고 있습니다. 매번 교회에 출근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가 어렵습니다. 가까이 하기가. 그럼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마음을 놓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로 몸부림치는 신앙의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렇게 베드로가 말해요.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그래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대요. 왜요?
내가 거룩하니까 당연히 거룩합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이유, 그 거룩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대요. 왜 불렀을까요? 가까이 하려고. 가까이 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 부르심 앞에 우리의 삶을 정비하게 됩니다. 우리의 행실이 그래서 거룩해지게 됩니다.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의 마음을 쫓아가게 되어 있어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직분을 맡으면 하나님께 가까이 하려고 몸부림치셔야 돼요. 직분을 맡아도 하나님 가까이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기 멋대로 마음대로 살기가 쉽기 때문에 그래요. 또 하나, 하나님의 뜻을 절대 순종하는 마음으로 직분을 감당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 오늘 육 절에 보니까 그래요. 그때 모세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죽은 자를 애도하는 뜻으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아라 그래요. 이게 누굽니까? 형제 두 명은 죽고 두 명은 살았거든요. 그 형제 두 명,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다말에게 명령해요. 너희는 울지 말아라. 너희는 슬프다고 머리 풀지 마라. 슬프다고 옷 찢지 말아라. 그대로 가만히 있어라. 그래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내 형제가 성전에 들어갔다가 죽었다고요. 내 형제가 죽었다고요. 장례를 치르는데 눈물을 흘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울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 침묵은요, 하나님께서 이 침묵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자기 생각들, 내 생각들, 내 중심의 마음들을 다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쫓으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 목사님 하신 말씀, 계속해서 일하며 사역하면서 네 수많은 생각이 그 사역 속에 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그 수많은 생각 가지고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감정, 자기 이익, 자기 가족, 자기 생각 가지고 일하지 말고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할 수 있도록 거기에 집중하여 사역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 말이 처음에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생각이, 내 감정이, 내 마음이, 내 이익이, 내 가족이, 내 생각이 훨씬 더 중요해지더라는 거예요. 직분 맡은 자들 다 그렇습니다. 적당하게 생각하면 그것이 그렇게 돼버리고 말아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각자에게 주신 성령의 양심에 따라, 그 양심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거예요.
또 하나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지 말라 그래요. 육체의 소욕. 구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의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그래요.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래요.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이유가 뭡니까? 내 육체의 소욕에 따라서, 내 몸이 좋아하는 것 따라서. 그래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거예요. 추론컨대 나답과 아비후가 즉사한 이유가 뭐예요? 왜 그때 그 불을 꺼뜨렸어요? 깜빡한 거예요. 깜빡. 그러고 나서 뒤에 하나님께서 포도주와 독주는 먹지 마라 하신 거예요. 추론해보건대 그들은 그날 밤에 포도주와 독주를 먹고 깜빡한 거예요. 그 불을 꺼뜨려 버린 거예요. 이어가야 되는데 이어가지를 못한 거예요. 자기 몸이 좋을 대로, 내 육체가 좋을 대로, 자기 소욕이 하고 싶은 대로. 직분자는 그렇게 사는 사람들 아니에요. 내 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데에 내 몸과 마음을 드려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권사와 안수 집사를 뽑으려고 합니다. 그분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직분을 주셨어요. 누구는 성도로, 누구는 집사로, 누구는 안수 집사로, 누구는 권사로, 누구는 장로로, 누구는 목사로. 하나님의 직분을 섬길 때 오로지 하나님의 방법을 쫓아 섬겨야 돼요. 안 그러면 자기 방법 다 들어갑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려고 하는 몸부림치는 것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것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마음, 내 기분, 내 감정에 순종하며 삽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갑니다. 좋은 것, 내 몸이 좋은 것, 이것조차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때 그 목사님의 얼굴이 기억이 나요. 목회가 어렵고 힘들지 않다는 거예요. 어렵고 힘들지 않다. 굉장히 쉬워진다. 그리고 그 목회가 괜찮아진대요. 괜찮대요. 할만하대요. 그러면 그때가 너가 죽는 날인 줄 알아라. 그러셨어요. 그 말을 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에 맞는 그 직분, 직무를 하나님 주신 것으로 믿고 신뢰하며 그 직분을 감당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겁니다. 박수치고 축하할 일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서 실망하고 낙심할 일 아닙니다. 아, 더 훈련하라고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서로 서로 그 직분을 맡은 사람을 축하하고 격려할 일이 아니라 위로해 줘야 돼요. 아, 너 힘들겠구나. 너 어렵겠구나. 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그런 마음으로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릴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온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